매우 위험한 일입니다.
잘 알지 못하고 잘 드러나 있는 잘못된 길로.
마운틴 진짜.
인생길이죠.
진짜 죽을 것 같아요.
아, 안개 섞여.
아이들은 지금 겨울밤 새벽 1시.
5분 안에 일어나야 돼요.
아닌 밤중에 홍두깨라더니 갑자기 이게 웬 난리랍니까? 지금부터 자도 모자랄 판에
네, 일어나서 밟고 가야 돼.
온 걸까요? 새벽 기상이 너무 싫습니다.
요 시간이 제일.
그 시각 이웃집 소연이네도 불이 켜. 딸들은 모두 잠들었는데 아빠 혼자 열심히 공부하시네요. 백두대간 팀.